정령법사? 비밀법사가 최, 좋지 않을까? 정령법사 나쁘진 않은데 옛날에 덱 있었거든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정령법사.
등 뒤를 조심해.
칼날부채. 언더시티 상인 들어오는 게 제일 좋고. 칼잡이 경, 어, 나 생각해보면 이 덱에 패치스 있었구나. 에테리얼 아까 넣었는데 또 나왔네. 슬쩍. 오, 포저 나쁘지 않은데? 둥글둥글님 안녕하세요. 팬아트 언제 써줘요? 팬아트 오늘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에게 그려주신 거. 뭐야? 정신자극? 비치꽃이네. 영능. 강도 하나 더.
한번 가볼까?
오케이. 토큰드루 몇 티어인가요? 토큰드루가 토큰드루도 일 티어 아닌가? 지금? 잘 모르겠네. 비밀법사한테 많이 밀리나? 천벌 일 드로우. 다음 턴 칼잡이 강도 손절. 아라코아 나쁘지 않네요.
한번 가볼까?
아이아이. 토큰드루를 할까요? 비밀법사를 할까요? 개인적으로는 비밀법, 비밀법사가 지금 너무 좋던데 덱이 정말 잘 굴러가요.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언더시티 상인. 이러면은 그냥 포자로 넘어가도 되긴 하는데 지금 굳이 포자 쓰지 말고 이렇게 갈게요.
한번 가볼까?
기습도 쓰지 맙시다. 이렇게. 다음 턴 에테리얼. 신병기사 괜찮아. 나쁘지 않아. 좋아요. 비밀법사에 파이로스 넣어도 돼요? 뒷심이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니요. 넣지 마세요. 지금 있는 덱 그냥 그대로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신병기사 일 티어예요. 일 티어. 얼마나 좋은데.
과연 어떻게 할까?
신병기사로만 한번 굴려서 몇 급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싶다. 급속. 상대방, 어씨, 나 이제 오 코인데 다음 턴 팔 코네 상대방. 따효니 형이 파이로스 넣으라 그랬다고요? 그렇게 해서 파이로스를 만드는 사람들이 과연 이득을 볼 것인가?
뭔가 흥미로운 필요해?
음, 신병에 버프하는 거 빛을 흡수한 스테고돈. 그거 좋아요. 그거랑 이제 어둠골 감시대원이랑도 연계가 가능해가지고 꽤 좋아요. 빛이 우상. 빛이 우상에 여기서 뭐 야생의 분노나 하, 천벌 있네. 음, 이득 많이 봤네요 상대방. 천상의 보호막 각이다. 어... 질풍? 그래, 질풍 가보자. 아, 왜냐면 질풍도 저도 괜찮다고 생각한 이유는
한번 가볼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를 굳이 잡지 않아도 돼. 왜냐면은 상대방 이걸로 이득 볼 게 이제 딱히 없어요.
내가 가져.
왜냐, 천벌도 썼고 뭐 육성 써봤자 상관없거든요. 어쨌든 얘네들 다 정리돼야 되는 건데 뭐 없어. 이걸로 이득 볼 게 야생의 분노를 써도 뭐 체력 팔 회복하는 거 그거밖에 없어.
어디를 공격할까요?
이게 있네? 이걸 쓰네? 당황스러워라. 이거는 아무 의미 없고 빛의 우상은 이번 턴 때리고 때릴 거잖아? 그러면 체력 이 남고 혼줄러 띄우고 끝났네. 킬각이네. 이겼다. 십사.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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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그거 내가 가져야. 그거 내가 가져야겠.
좋았다. 한 번 더 할게요. 저 큐 돌려놓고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요.